저희 딸기 구출해 주실 고수님을 찾습니다. 안녕하세요, 소풍온입니다. 반갑습니다. 딸기 꽃이 많이 폈을 때 그때 보여드렸었는데요. 지금 보니까 딸기가 이렇게 빨갛게 익어가고 있습니다. 딸기 잎이 너무 무성해서 이거 딸기가 어떻게 생겼나 해서 궁금해가지고 한번 막 들춰봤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빨갛게 익어가는 녀석들이 있고요. 요 밑에를 보니까 <laughs> 벌써 개미가 맛있는 건 줄 알고 미리 이렇게 시식을 해버렸어요. 어, 진짜. 그런데 문제는 보시면 딸기 잎이 너무 무성해요. 그래서 딸기를 찾으려면 이렇게 막 들치고 놔야지 이렇게 이제 익어가는 이런 딸기를 찾을 수가 있거든요. 이거를 그냥 이렇게 놔둬도 되는 건지, 이거를 잘 키워놓긴 했는데 이 이상은 어떻게 관리를 해야 되는지 잘 몰라가지고 조언을 좀 구하려고 지금 영상을 찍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한쪽은 이렇게 이파리를 이렇게 막 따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부추 사이사이에 이렇게 딸기를 심어놨었기 때문에 부추도 지금 막 잘라내고 있고요. 그래야지 햇빛도 좀 보고 해야지 지금 딸기가 좀 빨갛게 맛있게 익을 것 같아서 한쪽은 이파리를 이렇게 따줬는데 지금 아직 한쪽은 이렇게 이파리를 안 따줬어요. 어, 지금 이거를 이파리를 잘라줘야 되는 게 맞는 건지 제가 잘 몰라가지고, 딸기 시설 재배 하우스에 가면은 이렇게 밑으로 이렇게 축축 처지게 이렇게 딸기가 달리잖아요. 그런 것만 봐서 저희도 그것만 생각을 했는데 어, 딸기 잎이 이렇게 무성해지는 건지 처음 알았습니다. 혹시라도 딸기를 어떻게 구출을 해야 되는지 아시는 분 있으시면은 좀 알려주세요. 아, 뭐 잎이 너무 무성해도 골칫거리네요. 이렇게 보면은 딸기가 진짜 너무 많이 다닥다닥 열렸어요. 제가 우선은 이렇게 반만, 요쪽만 지금 딸기 잎을 딸 거고 이쪽은 그냥 놔둘 거거든요. 네, 이거 재배 고수님 있으시면 알려주시면 제가 그대로 한번 실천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요런 거는 조만간 따서 먹을 것 같아요. 오, 아직 많이 안 큰데 이거 비료를 저희가 그동안 안 줬거든요. 근데 한번 줘야 될 것 같기는 해요.
지금 저희 딸기 상태가 요렇고요. 혹시라도 이런 이 다음에 어떻게 가꿔야지 이렇게 맛있는 딸기를 먹을 수 있는지 아시는 분 있으시면은 좀 댓글 좀 많이 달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